네, 안녕하세요. 우꼬입니다. 제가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추석이라서 제가 그 파우치를 이렇게 들고 갈 일이 생겨가지고 파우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파우치는 요 입술 파우치예요. 이거 토니모리의 핑, 입술 파우치 핑크 색깔이고요. 가격은 세일할 때 사천 원인가 주고 산 것 같고요. 그리고 원가는 오천 원입니다. 저희 앞에는 세일을 해가지고 사천 원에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잘 보시면 빛이 이렇게 비추시면요. 반짝이가 있는데요. 평소에 볼 때는 안 보이는데 빛이 있을 때만 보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뒤에 아무 무늬 없이고요. 그냥 이렇게 입술만 있는 스타일입니다. 일단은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면은 꽉꽉 채워져 있는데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앞머리 많은 거예요. 아침마다 제가 고데기를 할 생, 그 틈이 없어가지고 고데기가 풀릴 때마다 쉬는 시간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립 제품부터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립 제품은 총 이렇게 네 개인데요. 에코밤, 이거 에코밤이고요. 이거는 그냥 립밤 대용으로 쓰는 거예요. 엘라스틱 거고요. 핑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샤 더 스타일 뷰티풀 틴트 촉촉 레드 색깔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붓으로 돼 있어요. 핑크핑크하게 잘 여리여리하게 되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이니스프리의 젤리 틴트고요. 이거 그 호는 육 호 체리 토마토입니다. 근데 이거는 펄이 있어서 거의 안 써요. 잘. 이렇게 돼 있고요. 되게 조그만하고 귀여워요. 그리고 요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이거 촉촉, 아 이거 그 핑크 레드인가? 그걸 거예요. 근데 이거 이 되게 잘 새요. 보시면요. 여기 이게 마개가 없어요. 처음부터 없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마개가 없었어요. 아니, 마개가 없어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잘 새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 뭐고요. 동생이 들어와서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그 바르는 파우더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우더 제품은 총 네 가지, 아니네요. 다섯 가지네요. 다섯 가지인데 하나하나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이건 컨실러고요. 이거는 뭐냐면 미샤 더 스타일 언더 아이 브라이트너인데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요. 다크서클 지우는 용인 것 같아요.
다크서클 지우는 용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붓, 이렇게 틴트처럼 붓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걸 리컨실러, 리컨, 리컨실러나 아니면은 그 다크서클 톡톡톡 지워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비, 이거는 아, 이 미샤 거. 이거는 그 뭐지? 더페이스샵에 있는 러블리믹스 메이크업 베이스 그린 색깔입니다. 메이크업 베이스는 피부톤을 보정해주는 거고요. 근데 이거 되게 안 좋은 점이 되게 잘 새요. 그래서 진짜 잘 새거든요, 이거. 그래서 이거 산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좋긴 좋은데 되게 잘 새요. 그 다음은 요거. 이건 토니모리에 있는, 안 보이실 텐데 디어미 뿌티 비비크림이고요. 이거는 그 자외선 차단되는 거예요. 이거 에스피에프가 삼십이고요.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예요. 근데 이것도 좀 잘 새요. 이 비비도 이렇게 보시면 이만큼씩 막 새거든요. 이거 잘 안 쓰고요. 이건 어제 구매한 거예요. 아닌데? 그저께 구매했었나? 네, 그저께 구매했었네요. 수요일날 구매했었어요. 메이크업 베이스. 이거 가격은 원래 원가가 삼, 뭐 얼마지? 삼천삼백 원인가 했던데 요거는 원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선물 받은 거라서. 이거 세일가로 해갖고 이천육백사십 원인가 주고 구매했어요. 이거는 팩트인데요. 이것도 더페이스샵 거예요. 이거 오늘 샀어요. 이거 오늘 산 새 제품입니다. 한 번도 안 썼고요. 되게 쓰기가 좀 그래서. 이거는요. 러블리믹스 엔젤 스킨 파우더 팩트 이십일 호입니다. 여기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동글동글한 제품이 아닌 약간 달걀형 제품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열면요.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 거울이 있어요. 어, 거울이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아! 러블리 믹스라고 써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요거. 요건 홀리카홀리카 거예요. 홀리카홀리카 페이스 투 체인지 모이스터, 모이스트 쿠션 비비예요. 이건 에스피에프가 오십, 그리고 이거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이거 이십삼 호 내추럴 베이지입니다. 이 가격이 만 삼천 원인가 했을 거예요. 되게 오래 썼거든요, 이거. 그래서 살짝 더러워요. 이거 역시 거울 있고요. 이거 이렇게 콕콕콕 하면요. 여기 아래 이렇게 비비가 있어가지고 아래 이렇게 크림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요. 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면 쓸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이건 토니모리 서클렌즈 마스카라 이 호 컬링 롱래쉬 서클, 이것도 오늘 산 거예요. 원가는 삼천이백 원이에요. 세일할 때 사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검은 색깔이고요. 요거의 삼 호는 노란 색깔인데 그거는 투명 마스카라더라고요. 이렇게 써봤는데 티가 너무 안 나가지고 이 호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바나나 모양이에요. 삼천이백 원 치고는 되게 저렴하고 좋은 평들이 많아가지고 구매하게 되었고요. 이거는 이름 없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로페스 오, 오토 아이브로우 펜슬인데 저는 이거 아이라이너 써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데 한쪽은 빠졌고 이건 그냥 구매한 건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천 원 치고 되게 물건도 좋고 이렇게 해서 그럼 어, 파우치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